안녕하세요, 아이언입니다. 오늘은 칠월 이십구일 상장하는 프로티나의 최종 유통물량과 필수 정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꺾인 분위기 어디로 튀나 라고 제목을 정했는데요. 왜 이렇게 이야기하는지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정입니다. 프로티나는 칠월 이십구일 화요일 단독 상장으로 진행이 됩니다. 전날인 칠월 이십팔일 월요일에는 엔알비에이 상장이 있었고 다음 날과 그 다음 날에는 상장이 없습니다. 팔월 일일 금요일 대한조선의 상장이 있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우리사주조합 실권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공모에서 우리사주조합에 이만 삼천삼백오십 주가 배정되었습니다. 우리사주조합에 배정된 주식은 모두 청약이 되었고 최종 배정까지 완료되어 실권은 없었습니다. 프로티나의 직원 수는 오십이 명이고 근속연수는 이 년으로 짧은 편입니다. 평균 연봉은 국민연금 기준 오천오백오십이만 원인데 우리사주조합 일 인당 평균 배정 주식수가 약 사백팔십팔 주 육백팔십삼만 원으로 배정 규모가 매우 작았던 편입니다. 그에 따라 실권 가능성은 낮게 봤던 상황이라 우리사주조합 실권이 없는 것은 호재까지는 아닙니다. 프로티나 수요예측에 참여한 기관들은 모두 청약을 하였고 최종 배정까지 완료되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의 실권도 없었습니다. 이번 공모에서 균등 배정 주식수는 영 점 칠칠 주였습니다. 모두 한 주를 받을 수 없었기에 청약하신 분들 중 팔십사 점 이 퍼센트만 배정을 받았습니다. 이어서 최종 유통 물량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티나는 공모가 만 사천 원 기준 상장 시가총액이 천오백십억 원인 회사입니다. 프로티나의 상장 시가총액을 이전 상장 종목과 비교해보면 스톰테크, 아이빔 테크놀로지보다 조금 더 많고 코칩, 에이에스텍보다는 조금 적은 시가총액입니다. 프로티나의 상장 시가총액은 작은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프로티나는 수요예측 당시 의무보유확약 신청이 수량 기준 팔 점 일일 퍼센트였습니다. 하지만 의무보유확약 추가 배정 비율이 평균 이백오십 퍼센트의 두 배가 넘는 오백육십삼 퍼센트나 배정됨에 따라 최종 의무보유확약 배정 비율은 매우 높은 사십오 점 육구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의무보유확약이 대폭 배정됨에 따라 상장일 유통물량은 삼십일 점 사구 퍼센트에서 약 오 퍼센트가량 줄어든 이십육 점 팔삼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시가총액을 반영한 상장일 유통가능 금액은 사백오억 원입니다. 이어서 주체별 유통물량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장일 최종 주체별 유통물량 비율을 살펴보면 기존 주주가 육십육 점 사 퍼센트, 일반 청약자가 십이 점 구육 퍼센트, 국내 기관이 십사 점 이오 퍼센트, 해외 기관이 육 점 삼구 퍼센트입니다. 상장일 매각 가능한 해외 기관 비율이 육 점 삼구 퍼센트로 조금 높은 편이지만 기존 주주가 훨씬 많은 육십육 점 사 퍼센트입니다. 그나마 다행히 규모가 아주 크지 않기에 금액으로는 이백육십구억 원 수준입니다. 프로티나의 기존 주주를 살펴보면 최대 주주 특수관계인 임원분들은 상장 후 삼 년간 매각이 제한됩니다.
오 퍼센트 이상 주주 중 매각이 가능한 주주는 펀드, 투자조합 등 벤처금융 브이씨입니다. 일 퍼센트 이상 매각 가능한 주주 중에서도 한 명의 개인을 제외하면 펀드, 투자조합 등 벤처금융 브이씨입니다. 상장일 매각 가능한 소액주주는 한 곳의 투자조합과 두 명의 개인, 그리고 기타 주주 열아홉 명입니다. 상장일 매각 가능한 기존 주주를 비율로 알아보면 벤처금융 브이씨가 오십오 점 오 퍼센트, 한 명의 개인이 이십 점 오 퍼센트, 기타 주주 스물한 명이 이십사 퍼센트입니다. 상장일 매각 가능한 주주의 약 절반이 기관 투자자인 셈입니다. 프로티나의 기존 주주 중 소액주주가 서른두 명이 있지만 현재 유통되는 주식이 없어 비상장 거래도 없습니다. 기존 주주의 취득 단가를 추정해보면 이천십팔 년에서 이천십구 년 지분을 취득한 주주들의 단가는 오천사백 원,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 지분을 취득한 주주의 단가는 만 이천백십 원입니다. 프로티나의 기존 주주는 모두 공모가보다 단가가 낮다고 할 수 있습니다. 프로티나의 상장 이후 유통물량을 알아보면 상장 후 일 개월 뒤, 이 개월 뒤, 삼 개월 뒤 약 십사에서 십육 퍼센트의 유통물량이 추가로 지속적으로 늘어나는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프로티나의 상장일 유통물량을 이전 상장 종목과 비교해보면 더즌 대진첨단 소재보다 조금 더 많고 단밀 전진건설 로봇보다 조금 작은 수준입니다. 프로티나의 상장일 유통물량은 평균보다 아주 조금만 큰 수준입니다. 이어서 상장일 주가 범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티나는 상장일 공모가 만 사천 원이 기준가격이 되고 상한가 사백 퍼센트는 오만 육천 원, 하한가 육십 퍼센트는 팔천사백 원입니다. 청약하시고 배정받으신 분들을 위해 최상의 결과 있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결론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티나의 청약에는 환매청구권이 부여되지 않았습니다. 환매청구권이 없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프로티나는 한국투자증권 단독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청약하신 분들이 많은 편이었지만 증권사 규모에 비하면 그리 많은 편은 아닙니다. 상장일 별 무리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프로티나의 비례 경쟁률은 삼천오백구십사 점 이삼 대 일로 매우 높은 수준이었습니다. 하지만 환불일이 이 일로 짧았기에 씨엠에이 금리 이 점 사 퍼센트 기준 십구 점 구육 퍼센트 상승한 만 육천칠백구십사 원이 되면 수익이 발생합니다. 최근 상장 종목 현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월 상장 종목 최소 상승 고점은 사십사 점 오칠 퍼센트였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상장한 뉴로핏까지의 결과를 살펴보면 칠월 상장 종목 최소 상승 고점은 육십팔 점 일팔 퍼센트였습니다. 이 상황만 보면 아직까지 상장일 분위기가 매우 좋은 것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칠월 이십삼일 상장한 도우인시스는 초반 빠르게 상승하며 높은 시초가 칠십 퍼센트로 시작하였습니다. 그러나 열 시 이후 시초가 밑으로 하락하며 회복하지 못하고 장을 마감하였습니다.
고점과 저점의 차이가 커져 다음 상장에 악영향을 줄 수 있다고 뉴로핏 영상에서 이야기 드렸는데 뉴로핏도 초반 고점 이후 기존 주주 매도가 나오며 급락하였습니다. 고점에서 무려 칠십 점 육사 퍼센트나 하락한 저점을 기록하기도 하였습니다. 점점 고점 피크 신호가 나오는 상황에 이십팔 일 월요일 오늘 상장한 엔알비는 여덟 시 오십 분 충격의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하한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후 회복하여 공모가보다는 일 점 사 퍼센트 높은 이만 천삼백 원을 기록하고 사 퍼센트의 고점을 기록하긴 하였으나 이후 공모가 이하로 급락을 하였습니다. 지난주부터 분위기가 꺾이는 조짐은 있었지만 엔알비를 통해 확실히 꺾인 분위기가 되었습니다. 그나마 프로티나는 의무보유 확약이 대폭 배정됨에 따라 상장일 유통 물량이 많이 줄었습니다. 다만 기존 주주가 많은 편이 단점이고 상장일 매각 가능한 지분의 약 절반 이상이 단가 낮은 기관 투자자인 점이 큰 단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가 낮은 기관 투자자들은 초반 대량 매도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프로티나는 진단 분석 관련 기업이지만 바이오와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바이오 기업으로 착각할 수 있는 점이 장점입니다. 상장일 유통 물량이 줄어든 것이 장점이지만 기존 주주 비율이 높고 상장일 분위기가 조금 주춤해진 것이 최대 단점인 상황입니다. 프로티나와 비슷한 상장일 유통 물량의 상장일 성적을 살펴보면 더즌의 고점은 이십팔 퍼센트, 대진 첨단 소재는 백십오 퍼센트, 단밀은 마이너스 팔 퍼센트, 전진건설 로봇은 칠십오 퍼센트입니다. 비슷한 상장일 유통 물량 중 단밀을 제외하곤 모두 수익권을 기록하였습니다. 프로티나는 단독 상장으로 진행되어 수급의 분산 우려가 없습니다. 하지만 단독 상장이었던 엔알비가 주춤함에 따라 영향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프로티나는 엔알비보다 상장 유통 물량도 작고 테마도 있는 편이라 확실히 나은 상황이지만 엔알비로 인해 위축되는 상황이 제일 큰 변수입니다. 시초가부터 하한가 매도와 기존 주주 매도가 얽히면 상황은 알 수 없게 돼버립니다. 바로 이전 상장인 엔알비의 영향으로 초반 매도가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한가 매도를 하면 실제로 하한가가 표시되고 회복을 하겠지만 회복을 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시간이 없으신 분들이 아니라면 차라리 여덟 시 오십오 분 이후 매도 주문을 넣으시거나 최소 공모가로는 주문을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만 없다면 삼십 퍼센트 이상 만 팔천 원 이상 상승은 충분히 가능한 여건입니다. 대체거래소 출범과 관련하여 동시호가 보여주는 시간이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여덟 시 오십 분으로 십 분 변경되었으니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상장일은 전일 미국 지수, 테마주 형성 등에 따라 예측하기 어려운 일들이 발생합니다. 상장일 진행되는 라이브를 통해 여러분들과 함께 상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후원회원 여러분들의 후원과 구독자 여러분들의 슈퍼땡스, 댓글을 통한 따뜻한 격려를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항상 고맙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투자는 오롯이 투자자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